불장난 해봤어?
네.
어디서 해봤어?
있어요.
학교에서.
집이랑 친구네 집이랑.
친구네 집에서 불장난 했어. 불 안 했어?
이정도일 거예요?
불장난 할 거야.
우와!
어디로 가나 잘 봐, 연기. 글로 가지. 이쪽으로 이렇게 와.
예쁜 사람한테 저쪽으로 가고 있어요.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불에다가 바람을 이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줄 거야. 그러면 불이 세지는 거야. 잘 봐. 킨다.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그냥 선풍기 킬 뿐이야.
근데
불 엄청 세지지? 오늘아 일로 와. 불인데 불이 붙어.
저도 들어봤습니다.
그럼 오늘이부터 하나, 둘, 셋. 하나, 둘. <laughs> 셋이잖아. 자, 시작. 차분하게. 하나, 둘, 셋. 하나. 아.
재밌겠다.
오늘아, 쳐. 하나. 제이 둘. 가까이 와, 가까이 와, 가까이 와. 은일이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빨 같은 게 까맣게 식었지. 근데 이거 손으로 만질 수 있을까? 이거 몇 도일까?
아니요.
이거 1000도야. 이거 1000도야, 이거. 이거 만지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어? 만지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이거를 가져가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탁 스치면 어떻게 될까?
죽어요.
죽어. 죽어, 맞아. 죽어. 그러니까 이거를 가져갈 때는, 이동할 때는 항상 하늘로 들어가야 돼.
그러다 떨어뜨리면요?
어떻게 떨어뜨려, 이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딱 잡고. 자, 간다, 간다. 준비, 준비, 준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늘로, 하늘로. 그렇지. 자, 준비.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잘하고 있어. 이번엔 끝나겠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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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됐다고 나라. 높이 위로 하늘로 쭉. 하나, 하나,
마지막. <laughs> 이거 물이야, 물. 물. 담궈봐.
소리 난다. 이거 엄청 재밌어.
은일이 담궈봐. 푹 담궈. 그렇지. 준비야, 준비. 잡아. 그렇게 잡아. 그렇지. 딱 잡아. 그렇지.
저게 지금 몇 도라는 거지?
오, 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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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세.
은영이
잘했어. 됐어, 잘했어.
꼬부랑 지팡인데?
납작하게. 세 번. 하나, 둘, 셋.
두 손으로 꽉 잡고 돌려, 돌려, 돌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엄청 이뻐. 간다 이제.
생각보다 잘 되는 거.
생각보다 잘 되지. 너도 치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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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뻐지고 있어 점점. 그렇지. 그렇게 한번 돌려보자. 돌려봐. 이렇게 돌려봐. 이렇게 돌려봐. 그렇지. 힘줘, 힘줘. 잘했어. 나 볼까 한번? 어떻게 됐나?
손이 필요할 것 같아. 우와.
이거 어때?
우와.
이거 어때?
예뻐요. 그냥 말기만 해도 예뻐.
<laughs> 그지, 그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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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준비, 준비, 준비. 시작. 하나, 둘. 오늘 가까이 오고.
하나, 하나.
하나. 잘했어.
오, 물 빠지고 있는데? 일단 만져도 되고요.
<laughs> 괜찮을 때까지. 오케이. 예쁘게 될 것 같아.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은재야, 제대로 한번 가봐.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게 밝은 미래가 있어.
그렇지, 그렇지. 이야, 이야, 좋다. 오, 잘하고 있어.
이게 엄청 뜨거워.
불 색깔 이쁘지 않냐? 그지? 돌려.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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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그렇지. 야, 오, 됐어.
내가
훌륭해, 훌륭해. 야, 우리 이거 제이 만들까?
제이.
어? 하나, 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나라. 망치질 잘하는데? 너도 이쁘게 해야 돼. 자, 준비. 자꾸 가, 가. 그렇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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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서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해, 잘해. 오, 좋아.
너무 안 될 것 같은데요?
너무 좋은데? 반 바퀴만 더 돌릴까?
이쪽 끝에 쪽이 너무 안 돌아갔어요.
너 까다롭다. 너 왜 이렇게 까다로워? 어? 좋아, 좋아. 이뻐, 이뻐. 그만, 그만, 그만. 너무 하면 징그러. <laughs> 야, 칫솔 가져와봐. 그지?
상상했어요. 살짝 소라 같은 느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멋있는데? 봐봐. 봐봐.
야. 근데 안 되는 것 같아. 왜 안 되는 것 같지?
잠깐만, 내 거 빼야 돼, 얘들아.
못 뺀다 이제. 엑스칼리버야, 엑스칼리버.
엑스칼리버를 야! 안 뽑아주세요?
잠깐, 내가 해볼게.
정답으로 부셔!
진짜 안 빠지네.
안 되는데? 정리. 그렇지. 다 가지고 와. 다 가지고 와.
재밌었어요.
어?
완전 재밌었어요.
완전 재밌지 않냐? 근데 처음에 어땠어?
무서웠어요.
엄청 무서웠잖아.
막 오빠 이제
어? 특히 오늘이 말이야. 하지만 나중에는 겁먹지 않았다. 박수.